요거트를 먹으려다가 그래놀라를 만들어보고 싶어진 거예요.
저 처음 만들어봐요.
오븐팬에 오트밀을 뿌리고 먹다 남은 코코넛 칩이 있어서 뿌렸는데 맨날 no look으로 꺼내 먹어서.
구운 거였네.
그리고 호두, 이거 호두파이 하려고 사다 놨던 건데 영원히 안 해먹는 중입니다. 짭짤하게 소금도 좀 뿌리고 시나몬 가루, 올리브오일도 넉넉하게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튀겨줘야 되니까. 이거 베트남에서 사온 그냥 시럽 같은 거거든요. 이것도 많이 뿌립니다. 골고루 다 섞었거든요.
아, 코코아 파우더 있는데
급하게 초코로 변경. 근데 카카오 파우더가 좀 쓰잖아요?
어, 너무 안 단데? 알룰로스 추가. 아우, 초코 냄새.
이걸 일단 백칠십오 도에서 십오 분 구워봅니다. 솔직히 제대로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무화과가 있으니까 그냥 추가해봤습니다.
썰어올게요.
이걸 한 번 더 구울 거거든요?
뭔가 기름이 더 필요한 것 같아.
십 분 더 구웠어요.
안 탔어. 좀 식힐게요.
좀 식히고 나니까 이렇게 손으로도 부서지더라고요. 쫀득하면서도 바삭한 느낌? 여러분 이거 튀기고 싶죠? <laughs> 그건 안 돼.
음, 어, 고소해.
어, 시럽 코팅됐어. 많으니까 유리병에 담아서 보관할 건데 솔직히 얼마나 바삭하게 유지될진 모르겠습니다. 이건 당장 먹을 거 요거트를 얼른 조합해봅니다. 그래놀라 뿌리고요. 이 한 그릇을 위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시간을 썼는가.
맛있다. 그래놀라 안